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근데 hi 갈비갈비 닭갈비 닭TV입니다. 오늘은 저희 집에 엄청난 물건이었습니다. 무려 해외 배송 2주가 걸린 오 마인크래프트 활입니다. 야, 나 이거 진짜 갖고 싶었어요. 오, 야, 씨, 개쩐다. <laughs> 여러분들 마인크래프트 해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활이 없으면 사실상 마인크래프트 클리어를 못해요. 아, 진짜 오늘은 솔직히 말하면은 유튜브에는 이미 마인크래프트 활 영상이 좀 있습니다. 그런데 너무 평범하게 리뷰만 한단 말이지. 저도 굴뚝같이 갖고 싶었던 마인크래프트 활이지만 이 마인크래프트 화살을 불화살로 만들어 볼 겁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불화살을 만들어서 한번 쏴보자 라는 계획입니다. 야, 근데 이거 진짜 카메라로 보면 진짜 예쁘게 나온다. 오! 아니 이게 생각보다 그렇게 멀리 안 날아가네요. 보시면은 이렇게 날아갑니다. 오, 그래도 연습하니까 꽤 날아가. 그럼 어쨌든 지난번에 쓰다 남은 촛불초입니다. 여기 이렇게 초를 매단 다음 불화살을 만들어서 쏴보자. 굉장히 멋있지 않습니까? 불화살이라니 불화살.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아, 최대한 많이 달려고 노력을 해봤으나 많이 달면 이렇게 될 것 같아서 그냥 그렇게 해볼까? 바로 한번 지펴보도록 하겠습니다. 3, 2, 1. 응, 밖에서 할 거야. 좋아, 안전한 밖으로 나왔습니다. 그럼 한번 점화를 해본 다음에 화살에 장착해서 바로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화재 방지용 <laughs> 물바구니도 장착 준비해놨습니다. 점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잠깐, 바람 때문에 안 된.
아니 이 새끼 어디 있냐?
으아! 오, 그럼 바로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3, 2, 1! 3, 2, 1! 불러, 불러, 불러.